안녕하십니까. 오늘 강의는 ONE Ecosystem 공식 성명서가 발표됐죠. 어젯밤에 바로 리더십 변화와 미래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로 어젯밤에 발표되어 있죠. 미래는 이제 나 시작되기 때문에 새로운 리더로서 시작해서 이제 미래 전술 전략을 전개하겠다, 이 발표를 한 것입니다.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발표는 어제 발표했죠. 성명서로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 발표됐고, 바로 발표처는 ONE Ecosystem이고, 그죠? 뭐 주요 내용은 리더십 변화 및 전략적 방향성을 바로 도모를 했죠. 그렇다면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발표하게 된 배경은 베트남 하노이 본사에서 주요 논의가 진행됐고 이제 결정이 된 거죠. 자, 성과 도전과제 및 미래 비전을 평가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 전략을 모색한 결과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벤티슬랍 줄라트코 기존 씨이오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일하지 않고, 자, 벤티슬랍 줄라트코프 업적은 ONE Ecosystem 기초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고, 비전 형성 및 주요 이니셔티브 발전, 주요 이니셔티브 발전에 기여를 했고, 커뮤니티에 대한 헌신과 지속적인 노력을 해왔죠. 그래서 이 부분에서 고맙게 생각하고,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기회를 갖기 때문에 우리는 ONE Ecosystem은 미래, 자, 이천이십오 년도는 미래 Future is now기 때문에 이제 전개된 엠엘엠 및 핀테크 산업에서 글로벌 경쟁력 확보 차원에서 보다 전문한 전략과 새로운 접근이 바뀌겠죠. 뭐 지속적인 개발과 글로벌 시장 확대를 추진하고 커뮤니티 적극적인 참여와 헌신을 장려하는 방향이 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자, 벤티슬랍 줄라트코프는 이제 그동안 고생한 것에 대한 감사를 했고요. 향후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하자, 이 다짐을 했고, 커뮤니티와 함께 새로운 이정표를 달성하는 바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날 발표했던 바로 소울메이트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은 자, 미래는 이제 지금인데 이것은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실현할 때가 됐다는 것을 말하고, ONE Ecosystem의 지속적인 성장과 글로벌 혁신을 바로 이 기존 금융과 신금의 주인공인 이 소녀, 이 소녀가 중심이 돼서 이제 하자, 그런 의미가 있다고.